있으면서 한계가 없다는 것을 논파해 보겠다. 이십오 번. 만일 세계가 반은 유한하고 한계가 있는 것이고, 유한하니까 한계가 있고, 반은 무한하다면, 한계가 없다면 이것은 유한하기도 하면서 또 무한하다는 것인데 이 두 개가 이렇게 같이 있을 수는 없죠. 그럴 수는 없다. 그 다음에 밑에 이십오 번. 만일 세계가 시간적으로 일부분은 유한하지만 한, 한계가 있지만 일부분은 무한하다면, 한계가 없다면 세계는 유한하면서 또 무한하기도 한 것이리라. 그러나 그것은 타당하지 않다. 서로 상대성인 것이 같이 있을 수는 없는 일이니까요. 또 넘어갑니다. 읽어보면은 만일 세간이 반은 유한하고 반은 무한하다면 이것은 유한하기도 하면서 무한하다는 말이다. 만일 그렇다면 하나의 존재에 두 가지 상이 있는 꼴이니 옳지 못하다. 왜 그런가? 그 다음에 이십육 번. 그렇게 오음을 취한 자, 이것은 취한 자기 때문에 사람이에요. 내 주체입니다. 그렇게 오음을 취한 자가 어떻게 일부분은 파괴되고 일부분은 파괴되지 않겠느냐? 이것은 옳지 못하다. 그러니까 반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고 반은 있는 것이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것하고 있는 것이 두 개가 같이 있을 수 있느냐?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밑에 무엇보다도 우선 어떻게 취하는 주체, 그러니까 그 나입니다. 나라고 하는 이 몸, 취하는 주체의 일부분은 소멸되는데 일부분은 소멸되지 않는가? 그렇게 이것은 타당하지 않다. 그 다음 밑에 있는 이십칠 번 취도, 이 지, 위에는 취한 자라고 해서 취한 나, 내 몸이지만 밑에 있는 것은 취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이에요. 취라고 하는 것은 집착이니까 있다 없다 너다 나다 옳다 그르다 크다 작다, 이것이 취입니다. 취도 역시 마찬가지여서 어떻게 일부분은 파괴되고 일부분은 파괴되지 않겠는가? 이것도 역시 옳지 못하다. 이 생각이라고 하는 이것도 반은 있는 것이고 반은 없는 것, 이런 것은 안 맞죠. 그 다음 밑에 이십칠 번 도대체 어떻게 취의 이 생각의 일부분은 소멸되고 일부분은 소멸되지 않겠는가? 이것도 역시 성립하지 않는다.
그 다음 다음 장으로 취하는 오음이, 이건 취하는 자입니다. 사람이에요. 취하는 오음이 어떻게 일부분은 파괴되고 일부분은 파괴되지 않겠는가? 한 가지 사물이 상주하기도 하고 무상하기도 할 수는 없다. 그 다음에 취입니다. 이건 생각이에요. 취도 이하가 마찬가지라서 어떻게 일부분은 파괴되고 일부분은 파괴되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 경우 취가, 즉 생각이 상주와 무상의 두 가지 상을 갖는 오류에 빠진다. 그러므로 세간이 한계가 있으면서 한계가 없다는 것은 옳지 못하다. 정, 상반된 것이 두 개 함께 있을 수가 없죠. 이제는 한계가 있지도 않고 한계가 없지도 않다는 견해를 논파해 보겠다. 그 다음에 이십구 번입니다. 읽어보면은 만일 한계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는 것, 이 양자가 성립될 수 있는 것이라면 또 한계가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다는 것, 이것도 역시 성립될 수가 있으리라. 서로가 상대적이니까. 그 다음에 이십팔 번, 밑에 이십팔 번, 유한하기도 하고 무한하기도 하다는 양자가 만일 성립한다면 그 반대되는 유한하지도 않고 무한하지도 않다는 것도 이것이 성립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불가능하다는 이 말입니다. 그 밑에 있는 설명을 보면은 한계가 있다는 사실에 상반되어 있기에 한계가 없다는 사실이 존재할 수가 있는 것이다. 마치 긴 것에 상반되기에 짧은 것이 있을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유나 있음이나 무, 없음에 상반되기에 유이면서 무인 것이 존재하고 유이면서 무인 것에 상반되기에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닌 것이 존재한다. 만일 한계가 있으면서 한계가 없는 것이 확고하게 성립한다면 한계가 있지도 않고 한계가 없지도 않는 것이 존재해야 하리라. 왜 그런가? 서로 의존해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앞에서 이미 한계가 있으면서 한계가 없는 것이라는 세 번째 분별을 논파하였는데 지금 어떻게 한계가 있지도 않고 한계가 없지도 않는 것이 상대되는 개념 없이 존재하게 되겠는가? 이렇게 추구해보니 미래세에 토대를 둔 한계가 있다는 등의 네 가지 견해, 한계가 있다, 없다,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고 이 네 가지 견해는 모두 이룰 수가 없다. 다시 설명해보자. 일체의 존재는 공하기 때문에 공하기 때문에 세간은 상주한다는 등의 견해, 이 모든 견해를 어디서 어느 때 누가 일으키겠는가? 공하다라고 하는 것은 꿈이라는 뜻이에요. 꿈을 꾸었는데 꿈속에서 <clears throat> 저, 저 바닷가에 놀러 갔다. 그러면 꿈속에서는 분명히 바닷가에서 놀러 가지고 바닷가에 있는 물도 이렇게 만져보고 모래도 만져보고 재미있게 웃고 떠들고 진짜처럼 그렇게 있었는데 그것을 진짜라고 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깨보고 깨면은 진짜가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천장하고 이 바닥하고의 높이는 뭐, 뭐 이 미터 오십이다, 삼 미터다 이렇게 하고, 이 방하고 이쪽하고는 한 오 미터가 된다. 이렇게 우리는, 어, 이것을 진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것이 진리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임의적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면 개미가 여기서 이 방의 크기를 본다고 하면은 우리처럼 높이는 이 미터 오십이고 이 바닥은 오 미터다. 개미가 인정할 수 있느냐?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전부 다 자기 견해대로 이 세상을 보는데, 그러면 이것을 알았으면은 이것이 허상이고 내가 만든 하나의 가짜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텐데 우리는 왜 이것에서 깨어나지 못하는가? 어, 이것이 반복해서 습관을 들이면은 어린애처럼 처음에는 이상해요. 어린애가 태어나고 보면은 세상은 전부 다 이상해요. 근데 그것을 습관화 자꾸 자꾸 들이면은 이상한 것이 하나도 없어지고 너무나 자연스럽고 딱 맞단 말이에요. 그래, 그렇게 오랫동안 습관을 들여가지고 우리 정신 상태를 그렇게 만들어 버렸는데, 이제 새삼스럽게 와가지고 그 정신 세계를 갖다가 다시 뒤집어 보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이 이론들이 어렵고 힘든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추적을 해가지고 그 원리의 상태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은 하나도 이상한 것이 없는 거예요. 당연하게 이 세상은 가상적이에요. 그러면 가상적이라고 하는 것을 알면은 우리는 그것에 묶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불교는 어, 이론이 너무나 간단합니다. 팔만대장경이라고 하는 그 방대한 경전이 나와가지고 이 간단한 이론을 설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나 많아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불교가 너무나 난해하고 그 그냥 막, 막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너무나 간단한 거예요. 이 세상은 꿈이고 환이다. 부처님께서 이 한 말씀을 하시는데 이 한 말씀을 팔만대장경에다가 전부 다 풀어놓으니까 무척 어려워진 겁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이것이 꿈이고 환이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도 못 알아들어요. 이것이 왜 꿈이고 환이냐고 이렇게 반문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그렇게 쉽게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알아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그것을 알아들으려고 하면은 내 인생에 배웠던 모든 정보를 다 부숴버려야 되는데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학교에서 선생님으로부터 배워왔던 이 이론, 조상님으로부터 배워왔던 이 습관들, 이것을 생명처럼 가지고 있는 우리가 이것을 다시 다 파괴해버리려고 하면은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이 이치를 어, 사향이라고 하는 그 낮은 단계가 있으니까 어, 우리는 대부분 그것을 이해를 합니다. 어느 정도 다 이렇게 이, 이 강의를 듣는 중에서도 마음이 비워져요. 비워지면은 그 이치가 아 그렇구나 하고 짐작을 다 합니다. 그렇게 짐작을 해가지고 이것을 정리를 하면 돼요. 정리를 해가지고 어, 이것을 생활 속에다가 이제 내가 정리가 되었으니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속지 않는 거예요. 속지 않으면은 그 정리한 대로 보려고 노력을 하면은 이것이 보이는 거예요. 또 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인, 인체, 어, 일체의 존재가 공하기 때문에 세간은 상주한다는 등의 견해, 이 모든 견해를 어디서 어느 때 누가 일으키겠는가? 다 공한데. 그 밑에 있는 이십구 번, 그러면 일체의 존재가 공성이기 때문에 상주한다는 등의 견해들이 어디에 무엇에 대해 누구에게 어째서 발생할 수 있겠는가?
밑에는 설명. 앞에서는 성문법으로 모든 사견들을 논파하였다. 그러나 지금 이 대승법에서는 모든 존재가 원래 궁극적으로 공한 성품이라는 이라고 설한다. 이렇게 공성인 존재들 가운데는 사람도 있고 사물도, 어, 사람도 없고 사물도 없으나 삿된 견해나 바른 견해를 생해서는 안 된다. 어, 이 사물도 없으니 사견이나 정견을 생해서는 안 된다. 위의 게송에서 어디라는 말은 토지를 말하고 때라는 말은 년과 월과 일을 말한다. 누가라는 말은 사람을 뜻한다. 이라는 말은 모든 견해 그 자체를 말한다. 그런데 만일 상주한다거나 무상하다는 것 등이 확고한 견해라면 응당 이런 견해를 내는 사람이 존재해야 한다. 그러나 자아라고 하는 것이 자아가 파괴해지기에 이런 견해를 내는 사람도 있을 수가 없다. 또 지금 눈앞에 역력히 보여 확실히 존재하는 듯한 처소도 논파가 되었는데 하물며 보이지도 않는 시간이나 방위, 동서남북이라든지 뭐 위아래라든지 방위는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갖가지 견해들이 존재한다면 확고한 실체가 있어야 하고 만약 확고한 것이라면 논파될 수 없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 방, 이 집의 방의 높이가 이 미터 오십이라고 하면 이게 이 미터 오십이 실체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미터 오십이 실체가 있는 것이냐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까지 갖가지 이유를 들어 그런 견해들을 논파하였다. 그러므로 견해에는 확고한 실체가 없다는 것을 알지어다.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모든 이 견해들은 다 헛것들이에요. 하나도 맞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그런 견해들이 발생할 수 있겠느냐? 게송에서 이 모든 견해를 어디서 어느 때 누가 일으켰겠는가라고 말하듯이 삼십 번 대성왕, 성자는 성인이고 왕은 왕입니다. 대성스러운 왕 구담께서, 구담, 구담이라고 하는 것은, 어, 석가모니의 성씨입니다. 구담께서 연민의 마음에서 이 법을 설하셔서 모든 견해를 다 끊어주셨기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개념들을 다 끊어주셨기에 저는 이제 머리 조아려 예배드립니다. 이제 이것이 이제 이, 어, 마지막, 어, 그 석가모니에 대한 귀의예요.
그리고 또 밑에 있는 삼십 번을 보면은 잘못된 모든 견해를 제거하기 위해 연민을 갖고 정법, 바른 법을 설해 주셨던 가우따마 그분께 귀의합니다. 그러니까 가우따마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인도 말인데 이것을 중국어로는 구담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어, 또 밑에 보면은 모든 견해란 간단히 말하면 오견이고, 상세에 오견이라고 하는 것은 밑에 있는 육십오 번에 보면 오리사라고 하잖아요. 시-, 신견, 몸이 있다는 견해, 병견, 이 우주의 끝이 있다는 견해, 그 다음에 사견, 삿된 견해, 견치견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개념을 믿는 이는 견해, 그 다음에 개금치견이라고 하는 것은 뭐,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극락세계가 있다, 지옥이 있다. 이것은 우리가 증명되는 것도 아닌데 종교적인 목표에 의해서 그걸 믿어버려요. 이것을 개금치견이라고 합니다. 어, 오견이고 상세에 말하면 육십이 견이다. 이런 여러 가지 견해들을 끊어주시기 위해 진리를 설하셨다. 대성왕이신 구담은 그 지혜가 무량무변하고 불사이한 분이시다. 그래서 저는 머리 조아려 예배드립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 어, 이 중론이 다 끝났습니다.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 어, 근 일 년을 했습니다. 일 년. 그래서 이 중론을 다 보셨는데, 어, 정말 특별한 책이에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능엄경, 기신론, 원각경, 금강경, 어, 이런 자 경전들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고 화엄경이